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6월 4일 수요일입니다.
6월 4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가덕신공항 차질 없는 집행이 부산 공약 실천 가늠자. 두 번째 제목은 이재명 정부 국론통합해 대한민국 대전환 나서야.
6월 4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벼랑 끝에 선 보수, 뼈를 깎는 쇄신 없인 활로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이재명 당선인, 국민통합의 약속 잊지 말아야.
6월 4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내년 지방선거 전까지 선거제도 전반 대수술해야. 두 번째 제목은 갈등과 분열 넘어 경제난 극복에 앞장서길.
6월 4일 조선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힘 해체 수준으로 보수 정치 재탄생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, 갈라진 나라 치유하는 국정을.
6월 4일 국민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시급한 추경 편성, 당선인이 여야 협치 이끌라. 두 번째 제목은 비당선은 통합과 위기 극복에 매진하라는 국민명령.
6월 4일 한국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인수위 없는 이재명 정부, 서둘러 외교 공백 메워야. 두 번째 제목은 대한민국 다시 일어서야 한다.
6월 4일 세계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힘, 패배 근본 원인 직시하고 분골쇄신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이 당선인, 분열 치유하고 통합으로 재도약 이루길.
6월 4일 서울경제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통합정치로 복합위기 극복하고 재도약하자.
6월 4일 경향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민의힘은 건강한 야당이 될 것인가.
두 번째 제목은 이재명 압승, 민생정의 되살려 모두의 대통령 되라.
6월 4일 한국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생 살리고 경제 회복시킬 책무 크다. 두 번째 제목은 이재명 당선, 국민 대통령 돼야 나라 일으킨다.
6월 4일 강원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21대 대통령, 국민통합으로 상생의 정치 펼쳐야.
6월 4일 동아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소야 국민의 힘, 처절한 쇄신 없인 활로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이재명 당선, 절제와 포용으로 정치 복원부터.
6월 4일 디지털타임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분열정치 끝장내고 통합경제회생의 대한민국으로 나아가자.
6월 4일 한겨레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내란 심판 민심 얻은 이재명 대통령, 새 대한민국 열기를.
6월 4일 매일경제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분열 갈등 끝낼 통합 리더십이 국가 명운 가른다. 두 번째 제목은 내수 투자 살리고 산업구조개혁 착수해야. 세 번째 제목은 촌났던 정상외교 복원 서두르라. 네 번째 제목은 분열 갈등 끝낼 통합 리더십이 국가 명운 가른다.
6월 4일 서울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국민의 첫째 당부, 통상 파고 넘어 경제 회생시킬 것. 두 번째 제목은 이재명 당선인, 통합 성장 국민 뜻 무겁게 받들길.
6월 4일 매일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새 정부 최우선 과제는 경제 살리기다. 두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, 국민통합의 시대 열어달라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